강남 개미귀신 스캔들 들어보셨나요? 제2의 프로포폴로 불리는 에토미데이트 때문에 생긴 일인데요. 중독성이 마치 개미지옥에 빠지는 것 같다고 해서 이런 스캔들이 붙여졌습니다. 에토미데이트로 심각한 피해를 본 사람이 있어 얼마 전 크게 보도되었고 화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조금 민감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에토미데이트에 대한 내용 모두 다 알려드릴게요. 특히 불면증 치료로 에토미데이트를 투여받거나 예정인 분이 있다면 꼭 이번 영상 봐야 합니다. 에토미데이트는 병원에서 주로 전신마취를 위해서 사용하는 전신마취 유도제입니다. 마취 효과가 아주 빠르고 심장혈관에 미치는 부작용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관삽관처럼 응급한 상황에서도 쓰기도 한답니다. 저도 많이 사용했고 절대 나쁜 약이 아니죠. 우유 색깔이라서 제2의 프로포폴, 저지방 우유 등의 은어로 불리는데 이번 개미귀신 스캔들은 잠깐 써야 하는 마취 유도제를 수면 유도제 목적으로 투약하면서 피해자가 생긴 겁니다. 불면증 치료로 쓰면서 문제가 된 건데요. 불면증에 에토미데이트를 투약하는 건 약물 오남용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왜 이런 사용이 문제가 될까요? 에토미데이트를 쓰면서 구역구토나 작은 경련 같은 단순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지만 많은 양을 사용하거나 반복해서 투약하면 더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우리 몸에서 호르몬을 만드는 부신피질이 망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부신피질은 호르몬, 특히 스테로이드와 같이 우리 몸의 컨디션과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호르몬을 분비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부신이라는 호르몬 공장이 망가지면 결국 몸에는 호르몬 불균형이 생기게 됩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극심한 피로감과 무력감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부신이 망가진 환자분들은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어렵게 됩니다. 작은 스트레스도 생존을 위협하는 수준이 될 정도로 우리 몸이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해집니다. 실제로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도 떨어져서 혈당이 떨어지거나 소금 수치가 깨져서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뇌가 에토미데이트를 계속 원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학술적으로는 환각성, 의존성, 중독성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완전히 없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유엔에서는 에토미데이트를 마약류라고 규정하고 있진 않지만 WHO에서는 사회적 해악성 여부를 보면서 규제 약물로 선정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데이터가 쌓이고 추가 연구가 진행되어야 확실히 알게 되겠지만 이번 개미귀신 스캔들에서처럼 에토미데이트를 많이 오랜 기간 맞으면 갈망과 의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중독될 수 있다는 거죠. 에토미데이트를 맞으려고 몰두하고 심지어는 주사 맞을 생각에 제정신이 아니게 되는 겁니다. 다른 약물 중독처럼 일상생활은 망가지게 됩니다.
중독되면 계속해서 더 많은 양을 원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세 번째 치명적인 부작용, 호흡 억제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뇌가 약물에 취하게 되고 숨쉬는 일을 중단하게 되는 거죠. 이런 걸 약물에 의한 호흡 억제로 인한 사망이라고 하는데 이번 개미귀신 스캔들에서는 중독에 이르러서 귀중한 한 생명이 떠나게 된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프로포폴은 2011년 향정신성 약품으로 지정돼서 규제 대상이 되었는데요. 에토미데이트는 지금까지도 프로포폴과 닮은 약이면서도 아직 마약류로 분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2020년 대한소화기 내시경 학회에서는 에토미데이트를 진정 내시경 목적으로 사용하지 말 것을 권고했습니다. 수면 내시경 하기 위해서 단독으로 에토미데이트를 주사하면 근육이 심하게 떨리거나 심지어는 경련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수면 내시경을 받는다면 사용하는 약물이 에토미데이트가 아닌지 확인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쯤에서 백 교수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에토미데이트가 무조건 나쁜 약은 아니라는 겁니다. 정확한 목적에 맞게 적절한 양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누군가에게는 분명히 도움이 되는 약입니다. 필요에 따라 처방이 되었다면 나중에 처방약품 목록을 보고 놀라실 필요는 없습니다. 목적에 맞지 않게 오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은 꼭 아셔야 하겠습니다. 에토미데이트 투약 후에 상가 화장실에서 쓰러진 연예인 A, 극심한 수면장애로 에토미데이트를 사용했다가 벌금형을 받은 다른 연예인 B, 한 번씩 터져나오는 기사 때문에 마약처럼 약물 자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퍼지고 있지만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에토미데이트 때문에 생기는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약을 사용하는 의사와 약물 관리에 대한 시스템인 겁니다. 의사의 양심적인 약물 투여와 이를 감시 감독하는 올바른 규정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의사 개인에 대한 교육뿐만 아니라 시스템 재정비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저는 절대 비윤리적인 의사를 변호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전문가이기에 양심에 어긋나는 투약이나 무지에 의한 투약 모두 강력히 지탄받아 마땅합니다. 그렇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바로 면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2022년 7월부터 에토미데이트는 불법 유통 구매 금지 의약품으로 지정되긴 했는데요. 그래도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마약류로 지정된 건 아닙니다. 사용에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시스템적인 약물 지정과 설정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충분히 알 권리가 있습니다. 제가 정확하고 올바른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도 알 권리가 있는 만큼 꼼꼼히 잘 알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보가 내일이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변 분들께도 이 영상 권유해 주셔서 모두 올바른 정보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영상 전달해 주세요. 우리 약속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지인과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